예전에 쾌걸 조루에 대해서 좀 했었죠. 요 예문도 재밌어서 한번 좀 다시 복습 차원에서 한번 해봅시다. 조루증으로 남편과 이혼하고 재혼하였는데 재혼한 남자는 정력이 강해서 매우 만족한다. 자, 그렇다면은 뭔가 이상하죠. 우리가 이 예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쾌걸 조루는 선천적일 가능성이 높지 않다. 즉 달리 표현하면 선천적으로 조루 증세를 갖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될 수도 있다. 왜냐하면 상대적이기 때문이다. 달리 표현하면 속궁합이 잘 맞고 맞지 않고의 문제이지 원래부터 조루는 아니다. 이게 만약 여자가 아니라 남자라면 어떤 부인과는 조루증 때문에 애를 먹다가 이혼하고 재혼했는데 재혼한 여자와는 속궁합이 너무도 잘 맞아서 만족한다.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사주는 도대체 왜 첫 남편하고는 조루증으로 이혼하고 두 번째 남편하고는 잘 맞고, 그럼 여기서 간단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이 여인의 사주에서 볼 수 있는 건 뭐가 없죠? 수기가 없어요. 수기가. 달리 표현하면 아 뜨거워! 뜨겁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. 이 여인이 필요로 하는 거는 차가움이죠. 수기가 필요하다. 그래야 뜨겁고 뜨거움과 차가움이 섞여서 속궁합이 맞을 가능성이 있다. 그런데 첫 남편과 이혼했고 두 번째 남편과 맞았다. 여기에서 암시하는 바는 뭐다? 아이고, 첫 남편하고는, 첫 남편은 어쩌면 첫 남편도 뜨거운 남자였다. 두 번째 남편은 차가운 남자였다. 그럼 대충 감이 오죠. 뜨겁다는 거는 사주팔자도 뜨겁고 태어난 월이 뭐 미월이라든지 사월이든 오월이라든지 이런 개념이고 일지도 사오미고 이런 식이라는 거죠. 근데 차가운이라는 뜻은 뭐냐면 해자축월에 태어나고 그리고 태어난 일도 해자축일이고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. 그래야만 이 뜨거움을 다 해소해 줄 거 아니라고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사주팔자 구조에서는 왜 첫 남편과 두 번째 남편과 이렇게 차이 날까? 그 이치를 좀 찾아봅시다. 자, 첫 남편은 이거 인이죠. 물론 일지는, 자, 일지를 기준으로 보면 어때요? 사, 병, 정, 이 여인이 성욕이 강하거나 혹은 재혼, 즉 한 번의 결혼으로 끝날 구조는 아니다. 그리고 십신을 참조해 보니 인목이 여기 있다. 그런데 이 인목은 사신 두 글자 사이에 협자로 끼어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있다. 그리고 경인으로 아래에서 인목을 누르고 있다. 그렇다면 조루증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피의 흐름이 좋다 나쁘다? 나쁘다예요. 나쁘다. 나쁘다? 왜 나쁠까? 이렇게 인신충을 해버리면 인목 남편이 사화로 흐르는 피의 흐름이 답답해진다. 막힌다. 고로 비정상적이다. 지금 원인이 한두 개가 아니죠. 그죠? 그렇다면 왜 두 번째 남자는 좋았는데요? 자, 두 번째 남자는 어디냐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하나, 일, 이, 그죠? 그리고 남편의 모습은 여기에 있고요. 그런데 이렇게 갈 때는 잘렸고, 묘에서 사로 갈 때는 어때요? 안 잘리죠. 괜찮죠? 피해 흐름이 좋다. 고로 첫 번째 남편은 쾌걸조루였는데 두 번째 남편은 쾌걸조로로 바뀌었다. 즉, 이 증세도, 조루 증세도 단순하게 하나의 원인으로만 분석할 게 아니라 다양한 이 방식으로, 다양한 방법으로 분석을 해야 된다. 자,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